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이제 명절 설캠 나왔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텐트 치는 것도 많이 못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후다다닥 지금 정신없이 막 정리하고 텐트 치느냐고 인사 늦게 드립니다. 일단은 마지막 단계 마무리하고 있으니까 빨리 정리 좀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의자에 있거든.
길게 해야지. 이게, 응?
아니, 설치하고 저녁 먹으면 매너 타임이야. 어?
설치하고 <laughs> 저녁 먹고 바로 자야 돼.
너무 늦게 왔어.
캄캄해졌어요.
이렇게 했고.
했고, 뭐 생각해? 했고, 어?
했고.
했고.
파라핀 오일. 등유랜턴에 오일을 채웁니다.
얼마나 넣어드릴까요?
가득이요, 가득, 가득.
심지가 잘 젖었는지 확인합니다. 불 조절을 세게 하면 끓음이 심하니 조절합니다. 가급적이면 실내에서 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왜 꺼내놨냐고.
까마고 또 알루타 들어가면 못 꺼내잖아.
그렇게 깊은 뜻이. 우리는 아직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되게 이게 오래 걸리지, 맨날.
그러니까 안 해본 텐트를 바쁘잖아, 얘가.
아니야, 이번에 텐트 되게 빨리 쳤어. 텐트는.
이게 훨씬 예뻐. 뭔가 디테일을 살려서 놀 줄을 몰라요.
이제 이잘란도 가지고.
희한이야. 뭐라고? 왜 그걸 가져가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 자꾸 치우더라, 자꾸. 내가 아까부터 봤거든? 내가 뭘 하려고 놓으면은 자꾸 딴 데로 가져가.
아니, 왜 보고 난리야?
뭐라고?
왜 보고 난리야?
아니, 왜 가져가냐고. 갖다 놓으면.
이거 왜 안 했냐?
아, 이거 대망의 완결. 조명이 없잖아.
하나 빼.
어떤 걸 빼? 어떤 걸 빼? 다 이쁜데.
얘 빼자, 오늘은. 얘는 빠이다, 오늘.
아닌 것 같은데, 그게?
아니야, 얘 빼.
그거 빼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얘 빼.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할라 그래.
민속촌에서 10,000원 주고 산 스웨이드.
이게 이 파이어 스타터가 원시시대 이후로 가장 혁명인 것 같아.
응.
불 붙이는데.
그게
이거 뭐 토치보다 더 그냥 붙여놓고 딱 가만히 있으면 되니까 토치도 필요 없어. 이거면 끝나.
잘 붙잖아.
성냥치고 가격대가 나가서 그렇지.
응.
이거 하면은 뭐 연통 달구고 필요 없어.
뜨끈뜨끈하게 도시락을 거기 위에다 데펴 먹읍시다. 저거 왜 자꾸 올려놔요, 거기다.
어디다가 이거 저기 까만색 안 팔아?
거기다가
어?
다 찾아봐야지. 아니, 바닥에 놓지 마. 더러워져.
아, 그럼 어디다 이거를.
그 위에다 올려놓으라고, 잠깐.
레오야.
오케이. 응? 아니야. 앉아. 레오 앉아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야. 안아줄게.
그동안의 경험상 이 정도 해놓으면 문제는 없었는데 그래도 새 텐트라 방염포까지 이중연통에 딱 했는데 혹시 몰라서. 그렇죠? 어우, 조명 너무 예뻐요. 저렇게 싹 싹 조명과 함께. 여기 꽃이 하나 더 있네. 꽃이 하나 더 있어.
아니, 보셔?
오늘 저희는 플라이를 안 씌웠습니다.
진짜 잘.
연통을 빼기 위해 플라이를 안 씌웠습니다. 조명 잔치입니다, 오늘.
뭐?
어우.
있잖아. 개인적으로 만든 거 아니야, 저거?
이거 다 숨겨놔.
뭘 자꾸 숨겨놓으라.
너무 하얘서 지저분해.
키친타올도 그럼 검정색으로 만들어 와.
그럼 내가 다 블랙이라고는 안 했잖아. 당신의 캠핑은 너무 레인보우야.
일단 이거부터 끓이고. 드디어 이제 어?
월요일 눈 겁나 온다는데? 월요일날 눈 겁나 온다는데? 큰일 났다. 철수 어떻게 하냐?
드디어 저희는 신맹고 물 750ml. 이걸 넣고 다 넣고
아니, 물을 먼저 넣어야죠. 뭐 그때부터,
다 넣는 거야. 이거 넣고 저거 물 넣으래.
아니, 그때부터 이상하게 요리를 해. 우동면을 먼저 올려놓지도 않네. 저거 넣을 거잖아, 부대찌개.
가려나?
근데 여기다 부대찌개를 넣어도 되는 거야? 아니, 부대찌개를 넣어 먹는 무슨 레시피가 나왔어, 어디서?
상관없어. 도시락 싸왔어요. 짜잔. 옛날 도시락. 얼큰 만두전골 해서 먹을 거예요. 지금 올려놓을까? 살짝?
응.
지글지글 타는 소리. 저거 눌러붙는 거 아니야? 그만 데펴도 되나? 살짝 더 데펴도 되겠지?
잘 어울리나요? 장갑?
계속 그러고 있어.
후라이도 들어있어?
응. 계란 들어있지?
아, 이 도시락을 임 감독이 진짜 큰맘 먹고 여기 후라이랑 멸치볶음이랑 소시지랑 밥이랑 해서 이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응. 바빠요. 열어주세요.
근데 어디서 샀어요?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반찬 어디서 샀어요? 이렇게 기구성?
아니야.
소리버.
완전 맛있겠다. 그지?
응.
네?
그냥 먹자.
어차피 전골이랑 먹는 거니까.
국물 뜨뜻하니까.
응.
이거를 양옆으로 이렇게 놓고 조금 데워지게.
응. 응.
어? 임감독 그거 먹고 이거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
다 먹을까? 배고파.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어.
휴게소에서 핫도그를 집어온 이유가 있었구만. 도시락도 먹어야 되는데. 레오, 럭키, 니네는 맘마 먹었잖아. 우린 못 먹었어.
많이 먹었어, 애기들.
이 조명이 이게 굉장히 커요. 이게 손바닥보다 훨씬 크거든요. 이게 민속촌 갔다가 <laughs> 인도 상인한테 세뇌를 당해서 샀습니다.
10,000원 주고 샀잖아.
10,000원 주고. 그래도 10,000원의 행복이에요. 힘들어야지.
그 바베큐.
오, 나도 해줘.
아,
해주는데 뭐라고 해서 이거라고.
늙었나봐. 그거 힘들었다고 힘들어.
힘들어. 먹어봅시다.
운동 부족, 운동 부족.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지?
잘 사왔다. 어디서 샀어?
뭘? <laughs> 진짜.
맛있어.
응.
설치를 그렇게나 오래 했는데 뭐라도 맛이 없을까요?
자, 만두국입니다.
뭐야?
엄청 맛있다.
미식 거야, 미식. 진짜 손만두 같지?
진짜 맛있어.
응.
아니, 손등에 밥풀인 줄 알고 먹었는데 향기나 향기. 향수 같은 향기. 촌농인가 봐.
삼켰어?
응, 삼켰어. 밥풀인 줄 알고 이렇게 먹었다니까? 아, 이거였어. 세제 셌어. 근데 이게 여기 묻었지?
근데 그걸 왜 빨아먹어?
밥풀처럼 손등에 이렇게 붙어 있었다고, 덩어리로.
그걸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그걸 빨아먹어?
난 밥 먹었으니까 방금 밥풀인 줄 알고 이렇게 먹었지.
아, 괜찮아.
샜어.
먹고 안 죽어.
세제 독성 물질이야.
안 죽어.
니네장 아니라 그냥 지대장 아니라고. 거품 나는 거 봐. 이렇게 자다가 거품 막 입에서 개거품 나온다 이제.
그럼 물 내가 계속 넣어줄게, 입에다가. 그 바닥에 내려놔. 또 묻잖아. 그럼 또 빨아먹을게?
짜먹을게요.
먹어.
텐션이 되게 좋아. 텐션이 쫙 하얗게 펴져가지고 구김이 없어.
진짜 잘 만들었어.
커피 좀 마시자. 아, 하나.
자기 전에 커피를 마셔? 아침에 일어나서 마셔.
아니, 난 마실 거야. 왜.
아니야, 자.
아니, 왜 다 자기 맘대로 나를 컨트롤하려고 그래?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해볼까?
화장실 휴지 있겠지?
응? 레오야, 왜 삐져서 그래? 응? 그치? 삐졌어. 아, 아침에 바라보는 충주 너무 이쁩니다.
하지 말라. 하지 마, 이 새끼야!
고요한데 저 드르렁 소리 들리죠? 채피디의 드르렁 소리입니다. 뭐지? 갑자기 조용해졌네?
계절마다 다른 호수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캠핑808 캠핑장은 모든 전 사이트에서 호수뷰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2개 동이 있으며 화장실부터 샤워실, 개수대 모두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애견 동반이 가능한 캠핑장으로 여름에는 카약 체험도 가능하고 호수 산책로는 애견과 함께 추억을 만들기 좋습니다. 총 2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1구역은 A에서 E존, 2구역은 I존으로, I존은 14개의 패밀리존과 6개의 일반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땐 호수에 비춰지는 풍경마저 아름다운 캠핑 808에서의 아름다운 추억을 남겨보세요.
뭐 한다고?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쳤어요. 그거 왜 치는 거야? 거기서 본건이 있어가지고. 돌려야지, 그 밑에. 그거 돌려야지, 이거. 항상 봐도 덥습니다. 커피를 마실게요.
뭐?
난로?
아니, 이거 끄면 또 추워지잖아.
매우 표정 봐.
맞아.
먹는다. 저 작아지네.
미안해. 크게 줘서.
저것도 커.
그렇구나.
지난번에 뜨거웠는데?
사과 다 먹었고 아침 식사도 끝냈고 오늘 하루 일찍 시작했네요.
다 썼는데 얘는 별로 안 좋은 게 배터리가 금방 끝나.
또
안 돼, 럭키.
저 또 애기가 그런 줄 알고.
럭키.
응?
럭키야, 짖지 마.
안 돼요. 둘 다 표정 봐. 자연스럽게 해봐. Sorry, bro. 아기야.
레오야. 엄마 뭐해?
친절한 제 PD.
괜찮아.
여기에 저희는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 두부찌개에 오징어 라면을 넣어서 끓여 먹겠습니다. 점심이라 배부르게 먹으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세 개 먹어.
임감독의 창의적인 요리법.
이 오징어 라면 미식거 새로 나왔다고 해서 끓여 먹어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불도 안 켜고 다 때려넣고 시작하는구만.
백날 저으면 뭐하냐? 불을 켜야지.
가스불 안 켜고 기다리기. 뭔가 이상함을 감지. 손도 대보고 자세히 봐도 이상하지? 네, 임 감독은 가스불 켜는 방법을 몰라요.
밸브를 돌리세요.
꺼졌다고?
가스만 새고 있었어, 보니까.
너 가스불 켤 줄 모르지?
와, 이거 되겠다, 이제. 자기 소리에 약간 민감한 것 같아.
나?
응.
왜?
소리 날 때마다 계속 막.
그래야 돼. 그래야 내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거야. 어디 야외 가서.
야외?
그런데 노지 같은데.
자기 둔한 거야. 그러니까 영물 같은 게 나타나는 거야. 여운데 막 몇십 년 묵은 여우, 100년 묵은 여우 막 이런 거.
백년, 백녀시, 백녀시.
우리는 점심에 부대찌개에 미식라면을 넣어 먹습니다.
우리는 오징어 라면.
진짜 면발이 진짜 맛있어 이게.
쫀득쫀득해.
모든 음식 맛을 쫀득쫀득으로 표현하는 임 감독입니다. <laughs> 다른 표현을 할 줄 모릅니다.
맞습니다.
라면, 부대라면.
안 짜지?
와,
안 짜지? 괜찮지?
자, 스프를 넣으면 안 됐어.
짜? 스프를 다 넣었어.
역시 임감독.
부대찌개 자체가 짭짤한데.
그래도 맛은 괜찮지?
일단 물 겁나 먹겠네.
그래도 맛있게 먹네요.
아, 라면 면 진짜 잘 만들었다.
응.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절대 광고 아닙니다. 구독자 보세요. 광고가 있겠나.
광고는 뭐.
내가 생각한 최애 텐트는 솔직히 말해서
그치. 맞아. 내가 생각해도 그런데.
개방감은 조금 적어도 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응.
그 텐트의 원단과 이런 것들이 뭔가 달라. 진짜.
근데 캠핑을 얼마 안 해본 나도 바라라고 에르돔은 최고인 것 같아.
누군가는 그게 스커트가 없고, 응? 뭐 개방감이 없어서 저기 하다고 하지만, 아, 진짜 막상 제대로 이 혹독한 환경 속에서 써보면 최고야.
아니야. 어. 이건,
그래서 내가 그 헬스포츠 거를 다 갖고 있는 거야. 근데 얘 진짜 괜찮은 것 같아. 피칭을 딱 하면 모든 원단이 쨍쨍하게 다 딱 다 펴져 있어.
어.
아, 호수뷰 좋아.
응?
호수뷰라 좋아.
어, 좋아. 예뻐.
참, 옛날에는 이렇게 우레탄을 텐트에 달 생각조차 안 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장비들이 너무 이제 다시 다시 헤비해지고 있어.
좋아져서.
옛날에 간편하고, 어? 겸손하게 갖고 다녔는데 캠핑 기어가 아니라 가구야, 가구. 야외에서 생존할 수 있을 정도의 그게 캠핑이지. 어디 갑니까?
아니, 공기 좀 쐬고.
와, 진짜. 근데 멋있다. 어? 멋있어.
아니겠지? 놀이장소가.
이야.
어디지 도대체 거기가? 어디를
나에게 garage를 만들어 달라.
나가.
이제 별짓 다 한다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산책 시간.
아, 풀냄새 맡게.
물수제비.
오. 우리 혜우야, 좋아? 어?
아니, 배 안 불러?
뭐 먹었어?
뭐 하루 종일 먹어.
하나도 안 먹었는데?
응? 피곤해서 잠만 잡니다, 지금.
이제 왜냐면 내가 키스를 하는 게 보다.
뭔가 전혀 공감이 안 돼.
네, 그래서 안 먹게 돼서 내가.
맞아, 맞아.
제가 막
아, 이렇게 할게. 아, 재밌을 수도 있지, 그래. 태연이가 이런 걸 하긴 하는데 컴퓨터에 들어간 돈 있잖아. 근데 그게 왜 돈을 더 벌고 노르가 병에 걸렸대. 그럼 노르 페인트 몰라. 이거 나 가장하는 거야, 얘들아. 없어.
이게 왜 이렇게 겸손해, 닭이? 자세가 겸손한데? 물 얼마큼 넣어?
나한테 묻는
어쩌다 뭐 이런 것만 끓여 먹고 살았나?
어디지, 이거는?
이거 간 안 해도 되는 건가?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이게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가려고 합니다.
냄비가 넘치네, 냄비가 넘쳐.
오늘의 저녁 메뉴는 저희 해신탕 먹을 거예요.
이게 버너를 가져온다는 게 알코올 요거만 다니니까 붙이는 거야. 이렇게 용량이 작아서 육수를 지금 따로 끓여요.
응,
겨울에 이소가스가 불이 약해지잖아.
응, 응,
이걸로 끓이면 빨라요. 이게 공간 안에 갇혀 있어서 빨리 상승을 해서 금방 끓어요.
응,
해신탕. 어우, 알코올로 아주 잘 끓고 있어요. 여긴 집중, 초집중. 뚫어져라. 자, 이제 이 국수를
응.
여기다가
부어.
부어요. 닭이 샤브샤브처럼 졸여지게. 이만큼 끓이는데 알코올 부은 거 반 정도 썼어요.
음.
왜 그래? 자,
음.
전복 드셔도 돼요.
음.
아, 내일 철수하는데 비가 옵니다. 와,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눈비가 옵니다.
아니, 저희 지금 이제 일어나서 정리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뭔 상황일까요, 이게? 큰일 났나, 이거? 지금 눈이 더 심해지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와, 설국됐네, 순식간에.
그러니까.
자, 마지막에 내 아이디어 어땠어?
어?
마지막에 내 아이디어 어땠어?
뭐?
기름통 커버에.
좋았어. 나이스 했어. 집에 가자.